그래도 아침 먹은 거 제일 좋네. 제일 좋아. 연어도 있고. 아, 제일 좋은 데네. 야, 호텔 맞네. 호텔 맞아. 1시간 동안 먹겠습니다. 1시간 동안. 1시간 동안 먹겠습니다. 천천히 많이 먹겠습니다. 그리고 독일어로 돼 있어가지고 우유를 뽑아버렸네. 커피를 뽑아야 되는데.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연어로 조지겠습니다. 연어가 신선하고 맛있네. 연어가 맛있네. 원래 연어 별로 안 좋아하는데 탱탱합니다. 한국에서 봤을 때 식감 때문에 별로 안 좋아. 식감 때문에 별로 안 좋아하는데 연어 흐물흐물하지 않아. 세 번째, 요거트. <laughs> 과일. 마지막으로 그냥 가기 아쉬워서 빵 2개 먹고 커피 한 잔 더 마시고 준비하겠습니다. 몇 시냐? 1시간 넘게 있었네. 여유롭게 아침 먹으니까 너무 좋네. 진짜 푹 잤습니다. 간다. 굿바이. 마지막 독일이네. 덴마크로 이제 가겠습니다. 굿바이. 잘 쉬었다 합니다. 렌츠부르크. 오노? 어이구. 오노 어우, 11시 15분 20km 왔습니다. 전 지금 보이는 요거 독일 국도 B77번 타고 계속 가고 있습니다. 똑같아. 이 모습 그대로 쭉. 헬스장에서 자전거 타듯이. 그래도 이렇게 앞에 자전거 도로가 하나 딱 있어가지고 계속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바람은 약간 맞바람이고 자전거 타기에는 진짜 딱 좋은 날씨. 딱 좋은 날씨. 어제 날씨 흐렸다면 오늘은 이렇게 해 나고 가끔씩 구름 낀 데도 있고, 근데 날씨는 진짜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구간들은 최대한 빨리 가고, 오늘 목적지까지 가는데 목적지도 항구 도시인데 가면서 항구 도시 3개를 거칩니다. 3개를 거치고, 아니 2개 거치고 마지막에 항구 도시 그 캠핑장, 거기서 좀 카메라 좀 켜려고 합니다. 그래서 막 이런 도로 나오면 뭐 20km 됐든 40km 됐든 아무 생각 없이 막 페달 굴리고 있습니다. 아무 생각 없이 잠깐 쉬겠습니다. 21km 시작하자마자 한 번도 안 쉬고 20 왔네. 와우. 그래도 아침을 푸짐하게 먹어가지고 배는 안 고픕니다. 아니 완전히 토요일에서 그런가? 휴양지? 완전히 지금 차들이 엄청 많네 갑자기. 차 막힙니다. 제가 지금 가고 있는 방향도 여기 뭐가 있네. 이거 다 휴양도시 해가지고. 근데 슐레스비야? 슐레스비야? 아무튼 첫 번째 항구 도시입니다. 오늘 목적지까지 가는데 크게 세 개 항구 도시가 있는데 첫 번째 슐레스비히. 여기까지는 28km. 지금 현재 시간 12시 13분. 그러니까 차들이 어마어마 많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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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이런 데서 쉬어야 되는데 꼭 이상한 데서만 쉬어야지. 저는 요 해안선 따라가지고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제 여기로 해가지고 다시 내륙으로 해가지고 안쪽으로 해가지고 다음 마을 가야 됩니다. 거기서 좀 쉬려고. 거기가 훨씬 더 큰, 더 유명하고 더 큰 휴양도시 해가지고 이름은 어렵습니다. 이름은 뭔지 몰라. 아무튼 <laughs> 가겠습니다. 빨리 가겠습니다. 12시니까 빨리빨리 가야지. 또 밤 돼가지고 또 급히 서두를 바에는 먼저 빨리 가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저쪽이 메인인 것 같아. 제 보트랑 엄청나게 많네. 목장이네 목장. 아따, 지금 겁나 좋네. 지대가 점점 높아지는 것 같아. 꾸준히 올라가고, 원래 올라가면 좀 내려가야 되는데 안 내려가네. 안 내려가고 꾸준히 올라가네. 이제 키로수 조정해야겠습니다. 100km는 이제 죽어도 못하고. 아따, 어제 산 햄버거 잘 샀네. 그래도 원래 캠핑장하고 노수 왔을 수 있는데 물어보려고 샀었는데 그래도 튼실하네 햄버거가.
겁나 맛있네. <laughs> 어제 함부르크 그 누나가, 누나인지 모르겠지만 누나가 준 뭐냐 에너지 드링크 같아. 먹겠습니다. <laughs> 아, 빡세네. 출발해 보겠습니다. 장소만 보면 캠핑장 같네. 나무 있고 벤치 있고. 아, 햄버거가 겁나 맛있네. <laughs> 역시 배고파 봐야 돼. 야, 진짜 한국에서 먹지도 않는데 진짜 평생 먹을 햄버거 여기서 다 먹은 거야. 그 자판기 있었고 그 다음도 자판기 별로 없더라고요. 독일 전체 그건 아닌데. 큰 마트 나오면 장 좀 봐야겠다. 아, 그래도 햄버거가 진짜 든든하게 든든하네. 맛있다. 그리고 햄버거가 수제 그런 것도 맛있는데 어제 산 햄버거인데. <laughs> 날씨는 정말 죽이네. 아따 씨. 노르웨이 가서도 이렇게 있어야 되는데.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Hello. <laughs> 아, 뭐 따먹고 있네. 산딸기인가? 아. 덴마크하고 독일 플렌스부르크. 이제 여기가 항구 도시인데 여기가 도시인 것 같고, 이제 이거 지나서 올라가면 덴마크인 것 같습니다. 어차피 가는 길에 항구 거치니까 항구에서 지금 몇 시냐? 3시 37분, 5시까지 좀 놀다 가겠습니다.
플랜스부르크 하네. 조용하네. 지금 여기가 구글 지도에서는 뭐냐 번화가로 나오는데, 또 보니까 그냥 도로 말고 뭐냐 해안선 안에도 골목길 같이 있는 것 같아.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바로 이렇게 있네. 그래. 뭐야, 여기 무슨 조? 내려야 되나? 자전거 내려야 되나? 자전거, 와, 또 사람 많다. 좀 걸어가겠습니다. 야, 뭐 춥지 않아? 야, 또 뭐 춥지 않네. 높이뛰기 같은데? 아, 장대 높이뛰기네. 장대 높이뛰기. <laughs> 넘었다. 실패. 저는 그냥 왼쪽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한번 가볼까 그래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야, 씨. 커피 한 잔 마셔야 되는데. 커피 한 잔 마시고 싶다. 딱 아이스 아메리카노 말고 아이스 모카. 최근에 맥주를 너무 많이 먹은 것 같아가지고 자제해야지, 자제. 먹기는 개 많이 먹고 싶지만 자제해야지. 커피 없나? 커피 다 비어네. 한 잔 먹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거 진짜.
흐흐흐흐. 마땅한 곳에 캠핑장이 없어가지고 이 근처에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레고랜드 가고 싶은데 고민 좀 해봐야겠어. 레고랜드를 꼭 갈까, 그냥 지나칠까? 근데 덴마크에서 뭐 한 게 아무것도 없으면 안 되니까 아, 가긴 가야지. 가긴 가겠습니다. 아, 풍경은 죽이네. 죽여. 몇 시냐? 4시 13분. 숙소에 3.7 남았고, 아, 또 이렇게 해변가 있네. 바로 숙소에서 3.7km 정도의 해안가가 있습니다. 또 사람들이 뭐 보고 있는데? 잠깐만 들어가 보겠습니다. 잠깐. 뭐지?
Aber vielleicht habt ihr ja trotzdem Lust. <laughs> Dieses Lied Frida Kahlo ist inspiriert von Frida Kahlo, wer hätte das gedacht?
예. <laughs>
Und naja, wir finden diese Frau einfach so inspirierend, weil ich weiß nicht, ob ihr was von ihrem Leben wisst, aber sie hat wirklich ein sehr hartes Leben gehabt, vor allem so am Anfang ihres Lebens.
공연인가? 아, 공연하네.
Und trotzdem hat sie so eine wunderschöne, bunte, charismatische Großer versteckt. Viva la vida zum Morgen da saß. Dann gab's nur Zitronen, auch Tequila, doch wenn das Leben geht weiter.
Wie bei Frida Kahlo, taucht den Abend in Gold, wie bei Frida Kahlo.
국경이라고 경찰이 있네. 국경이라고 경찰이 있어. 아하하하. 여기가 덴마크하고 독일하고 국경입니다. 국경. 국경. 들어오는 것만 검사하네. 나가는 건 검사 안 하고. 여기서도 검문 검사하네. 야. <laughs> 진짜. 가장 놀랬을 때가 그거였는데, 네덜란드 들어갔을 때. 당연히 영국에서 네덜란드 들어갔을 때는 검사를 빡세게 할 줄 알았더니 그냥 여행 왔다 가니까 그냥 들여보내줘가지고. 아, 덴마크를 와보네. 덴마크. 네, 캠핑장까지 1.4km니까 캠핑장 다 왔습니다. 문 닫았나? 한번 더 보겠습니다. 진짜 징하다. 또 내일 내야지 뭐. 아, 근데 계산하고 싶은데 셀프 체크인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결제를 이거 얘네들 돈으로 해야 될지 유로 돼야 되는데 카드랑. 우선 그건 내일 걱정하겠습니다. 유로 되겠지 뭐. <laughs> 아, 환전도 해야겠다 이제. 북유로. 우선 가겠습니다. 오케이. 어후후후. 이런 데다 아무데나 피면 될 것 같은데. 근데 캠핑 텐트만 있는 거 찾아보자. 거의 다 카라반이야 지금. 텐트만 덩그러니 있는 데는 없나요? 여기다 할까? 아무래도 화장실 근처에서 하겠습니다. 이런 데서 그냥 하면 되는 거지. 뭐라? 와이파이도 되네. <laughs> 텐트 빨리 치고 3km인데 거기 갈까? 아, 더 고민되네 진짜. 씨.
왜냐면 길이 오르막 내리막 오르막 내리막이야. 전기는 잡을까? 전기는 없는 것 같고. 아, 전기가 있지? 여기 전자레인지가 있으니까. 여기는 또 몇 볼트야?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220볼트네. 오케이, 여기다 충전시켜야겠다. 오케이. 폈습니다. 텐트 폈고 어디 안 가고 덴마크 관련해가지고 뭐뭐 있는지 조사 좀 했습니다. 숙소 좀 알아보고. 스타방에르 그쪽은 싼 게 있는데 다른 데는 없고. 와, 진짜 지금 나는 추워가지고 지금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지금 걱정하고 있는데 반바지 반팔 입고 있어. <laughs> 애기들 진짜 대박이다, 대박이야. 노트북 저 테이블 있어가지고 지금 보조 배터리 충전시키고 있고 파일만 좀 옮기고 자야겠다. 아, 빨리 자야겠습니다. 누워 있어야겠습니다. 침낭 안에 있어야겠지. 몸이 너무 쌀쌀하네. 쌀쌀해. 들어가겠습니다.